자, 239번 문제 봅시다. 자, 다항식 얘가 얘로 인수분해가 된다라고 되어 있네요. 근데 얘가 지금 4차, 얘가 2차가 아니니까 복이차식으로 인수분해하는 문제는 아닐 것 같아요. 이해 갔습니까? 자, 그럼 우리가 얘를 어떻게 할 거냐면 ax의 4승 플러스 bx3이란 얘를 x-1에 x-1에 qx로 볼 거야, 쌤이. 자, 왜요? 라고 물어보면 얘가 지금 나머지가 0인 상황에서 볼 줄 알아야 되겠지. 자, 여기 ax의 4승 플러스 bx 플러스 3을 뭘로 나눈다? 얘로 나눈다고 생각할 거야. 자, 얘로 나누게 되면 몫이 뭐가 됩니까? x-1배의 qx가 될 거고 나머지는 뭐가 되죠? 0이 되겠지. 이해가 안 나요? 그러니까 얘는 얘로 나누면 무조건 나누어 떨어져야 되는 상황이야. 조립제법을 쓸 수가 있다라는 거겠죠. 자, 4차, 3차 없으니까 0, 2차 없으니까 0, 1차 b, 그리고 상수항 3. 얘를 뭘로 나눌 거다? x-1로 나누었을 때 얘가 뭐가 되기 때문에 몫이 되기 때문에 이쪽에 적히는 애들이 바로 뭐가 된다? Qx가 되면 우리는 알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해 갔죠? 잠깐만, 얘 0으로 만드는 값 1이죠. 자, 간다. A 있어 쫄지 마. 이거 뭐 별것도 아니잖아. A 적고 더해주고 A 적고 더해주고, 아 쉽다. A 적고 더해주고 뭐 A 더하기 B 적으면 되잖아. 그럼 여기 A 더하기 B 되겠죠. 더하면 A 더하기 B 더하기 3이 될 거야. 자, 여기서 제수가 1차니까 나머지는 얘가 되겠죠. 근데 우리가 보면 알다시피 얘가 인수분해가 됐다라는 게 나머지는 없어야 되거든. 얘는 0이 될 거야. 이해 갔나요? 그럼 첫 번째 나오는 게 뭡니까? A 더하기 B 더하기 3은 뭐가 된다? 0이 된다는 거 하나 밝혀지고, 그 다음에 얘가 몫인데 몫이 얘가 되어야 되거든. 이해 갔습니까? 자, 봅시다. 그러니까 x-1배에 qx가 누가 되면 되는 거야? 자, 얘가 4차니까 3차 되지. 빵차, 1차, 2차, 3차. 그럼 ax의 3승 더하기 ax의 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a 더하기 b가 된단 말이야. 근데 얘 봐봐. 얘도 좀 골 때리지. 얘 좌우변을 바꿔 적어보자. 이 뻘짓거리 하는 게 아니야. 엄청난 짓거리를 하는 거지. 이렇게 적으면 얘가 또다시 뭐가 되냐면 우리가 인수분해 타입으로 볼 수가 있는 거고, 그럼 이 길고 긴 이 다항식은 맞죠? 색깔을 좀 바꿔볼까, 친구들 이해하기 편하게. 이 다항식은 뭘로? 얘로 나누었을 때 맞습니까? 얘로 나누었을 때 몫은 얘가 될 거고 나머지는 0이 되는 걸 알 수가 있다고. 근데 얘는 우리가 뭐란다? 재활용. 지금 얘가 조립제법 쓰려고 치면은 요쪽에 미리 적어놓은 얘에 해당하는 거잖아. 이해 갔습니까? 그럼 얘를 뭘로 나눴을 때? 얘로 나눴을 때, 그러면 1로 조립제법을 시행하면 되겠지. 제수를 0으로 만드니까. 그때 나머지는 뭐가 나와야 된다? 아, 0이 나와야 된다는 거지. 0이 나와야 된다고. 자, 갑니다. A, A, 2A, 2A, 3A. 살살 드리블 하면 돼. 3A. 그럼 뭐 됩니까? 4A 더하기 B가 될 건데 얘 또한 뭐가 된다? 0이 돼야 돼.
4a 더하기 b 또한 0이 돼야 돼. 자, 근데 여기서 ab는 같은 거니까 결국에 미지수가 두 개짜리 1차 연립을 풀면 ab 값이 나와버리겠죠. 자, 구합시다. 자, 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3, 얘는 4a 더하기 b는 0 될 거고, 빼줄까요? 빼주면 되겠지. 자, 빼주면 마이너스 3a는 마이너스 3. 자, 그러므로 a는 얼마? 1. A가 1인데 마3이 나오려면 b는 마이너스 4가 되어야 되겠네. 맞습니까? 우리가 지금 구한 a 값과 b 값은 뭐냐면 이거잖아, 이거 얘들아. 이해가 안 나요? 얘에 해당하는 거 맞나요, 친구들? 얘에 해당하는 거 맞지? 얘가 뭡니까? 그러니까 결국에 x4승 마이너스 4x 플러스 3인 거야. 근데 구하라는 게 단순히 ab를 구하라는 게 아니고 뭘 구하라는 거야? 자, 얘로 인수분해 하였을 때 이 qx를 구하라는 게 문제인 거지. 이해 갔습니까? 다시 봅시다. qx가 어디에 있습니까? 여기 있지, qx가. 얘를 구하라는 게 문제라는 거야. 이해 갔습니까? 근데 이 qx는 뭡니까? 정신 차려야 돼. 얘를 갖다가 뭘로? 얘로 나누었을 때 바로 뭐에 해당한다? 몫에 해당한단 말이야. 맞지? 얘를 갖다가 맞습니까? 뭘로? 얘로 나누었을 때 뭐? 몫에 해당하는 얘가 바로 뭐가 된다? qx가 된다라는 거야. 근데 a 값이 1인 걸 알았으니까 a 대신 1 집어넣고 그럼 얘 1 되겠죠? 얘는 2가 될 거고 얘는 3이 될 거야. 그리고 빵차 1차, 2차니까 qx는 결국 뭐 됩니까? 얘들이 각각의 계수죠. 2창의 계수니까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3. 어이구야, 얘가 뭔데? qx라는 거야. 자, 얘가 어려운 건 아니야. 그럼 qx는 뭐 됩니까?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3이고 지금 구하라는 게 q2 값 구하래. 그러면 4 더하기 4 더하기 3이니까 얼마 나옵니까? 11 되나요? 11. 얘가 답에 해당하겠죠. 자, 239번 교육과정에는 없지만은 우리가 어떻게 계수가 2차일 때의 조립제법을 시행해서도 한번 구해봅시다. 자, 문제 다시 한번 끌고 보면 ax 4승 플러스 bx 플러스 3이란 얘가 어떻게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다라는 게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맞지? 얘가 x 마이너스 1의 제곱이죠. 얘로 나눴을 때 몫이 qx가 되고 나머지가 0이 된다는 거야. 그러면 얘를 얘로 나누어 버릴 거야. 이해 갔나요? 자, a 3차 0, 2차 0, 1차 b, 그리고 상수항 3 적어주고, 자, 2차식의 조립제법을 쓸 땐 중요한 게 뭐다? 계수를 뭘로 만드는? 0으로 만드는 x제곱의 값을 directing 하는 거야. 그러면 2x 빼기 1 되겠죠. 자, 여기에서 요 앞에 있는 이쁜 계수 1창의 계수와 상수항, 이것도 어차피 계수지, 빵창의 계수니까 2와 마이너스 1을 적어주고 1차식의 조립제법처럼 그냥 진행하는 거야. 자, a 내릴 거야. 그래서 뭐란다?
얘와 얘 곱한 거 2a하고 마이너스 a 되겠죠. 그러니까 2 마이너스 1에 a를 곱한다 치면 2a 마이너스 a 될 거 아니야. 걔를 여기 다음 칸에 쪼름이 적는 거야. 그럼 2a 그리고 마이너스 a 되겠지. 그리고 다시 더해줄 거야. 적었으면 더하는 거야. 그럼 더하면 2a 되겠지. 또 다시 뭐라냐면 얘와 얘 곱한 거를 쪼름이 적는데 여기 하나 적고 테트리스 하는 거야. 요쪽에서는 여기 적는 게 아니고 위에다가 이렇게 메꿔줄 거야. 이해 갔습니까? 그럼 곱하면 4a 되겠죠. 그리고 마이너스 2a가 되겠지. 이렇게 적었으면 다시 더해줄 거야. 드랍 다운. 그럼 3a 될 거고 또다시 얘랑 얘를 곱할 거야. 곱하면 곱한 걸 여기 하나 적고 여기 하나 적을 거야, 쌤이. 그럼 6a 그리고 마이너스 3a. 자, 적었으면 다시 드랍 다운 내리면 돼. 내리면은 이거 자, 적었지. 적었으면 내릴 건데 이 끝부분에 갔을 때 내가 뭔가를 적었으면 다 끝나버린 거야. 그럼 드랍 다운 두 줄 다 드랍 다운 시킬 거야. 더하면 4a 더하기 b가 될 거고 얘 더하면 뭐 됩니까? 3 마이너스 3a가 되겠죠. 자, 근데 2차식으로 나누었기 때문에 나머지는 1차식이라서 상수항과 1차식까지라서 가이드라인을 이렇게 쳐버려야 돼요. 나머지 rx는 뭐가 되냐면 얘가 빵차, 얘가 1차야. 4a 플러스 b배의 x, 그 다음에 플러스 3 마이너스 3a, 얘가 0이 나와야 돼. 근데 x값에 관계없이 얘는 항상 0이 되어야 된단 말이야. 나머지는 0이기 때문에. 그럼 얘는 항등식처럼 풀 거라고. 그러면 얘가 항상 0이 되려면 x값에 지랄 발광하든 말든 간에 0이 되려면 얘를 갖다가 어떻게 0x 더하기 0으로 보고 좌우의 계수를 비교해버리면 되겠지. 잠깐 뭐 됩니까? 4a 플러스 b는 0이다 하나 나올 거고 3 마이너스 3a는 0이다 이렇게 하나 나올 거야. 이해 갔습니까? 그다음에 계수도 0이 돼야 되고 상수항도 0이 돼야 되니까. 그럼 여기서 바로 a 값을 구하자. 쫀득하이. 그럼 a는 1 나오죠. 그럼 a가 1인 상황에서 b 값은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 4가 되어야 될 거야. 이해 갔습니까? 자, AB를 구한 상황이야. 자, AB를 구한 상황에서 자, 얘를 한번 다시 한번 적어보자. 멋지게. 자, A 1이니까 x 4승 그리고 b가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x 플러스 3은 자, 얘가 뭡니까? 다시 요렇게 한번 적어봅시다. x 마이너스 1의 제곱으로 나누면 맞죠? 몫이 뭐가 나오죠? 얘가 나오죠. 얘가 얼마입니까? A 빵차 1차 2차니까 ax제곱 플러스 2ax 플러스 3a가 나오는데 우리가 뭘 구했다? a 값을 구해놨으니까 1 되고 얘는 2 되고 얘는 3 되겠죠. 다시 한번 적어봅시다. 결국에 얘 주어진 식 얘는 x-1의 제곱으로 나누면 몫이 뭐가 되냐면 x제곱 플러스 a가 1이기 때문에 2a는 2가 되겠죠. 얘가 2가 되고 얘가 3이 되는 거죠. 그러면 2x 플러스 3이 되고 아까랑 똑같은 값 나오죠. 얘가 뭡니까? qx가 되는 거잖아. 근데 q2 구하라 했으니까 2집어이면 q2는 4 더하기 4 더하기 3이니까 얼마? 11. 똑같은 11이 나옴을 우린 직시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뭐가 쉽다, 뭐가 어렵다가 아니라 두 가지 다 알고 있는 게 나이스한 거겠죠.